네, 정의당 수석대변인 이동영입니다. 투기과열지구의 실거주 2년 규제 백지화 관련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 실거주 2년 규제 백지화, 문 고치라고 했는데 문 뜯어내버린 격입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 실거주 2년 규제 백지화, 문 고치라고 했는데 문짝을 뜯어버린 격입니다. 정부 여당이 재건축단지 조합원이 분양권을 얻으려면 2년간 실거주를 의무화하는 규제를 1년 만에 뒤집었습니다. 정부가 지난해 6.17 부동산 대책으로 내놓았던 재건축 2년 실거주 규제를 1년여 만에 백지화해버린 것입니다. 종부세, 재산세 등 보유세 완화에 이은 정부 여당의 거침없는 부동산 역주행입니다. 정부 여당이 집부자들에게 다시 한번 투기의 문을 활짝 열어준 셈입니다. 강남 대치동의 은마아파트를 비롯한 투기 과열지구의 재건축 아파트는 집주인의 실거주 비율이 평균 10%에서 30% 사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재건축 아파트 다주택자의 갭 투자를 차단하고 매물을 유도하기 위해 실거주 규제를 강화한 것입니다. 그런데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마친 단지는 규제에서 제외해준다고 정부가 발표하면서 강남권의 재건축 단지들은 작년 말에 서둘러서 조합을 설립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정부 정책이 오락가락하면서 집값도 오르고 전세 가격도 같이 오르면서 집 없는 세입자들만 전세 대란의 유탄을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투기 규제를 강화하고 세입자 대책 등 규제 보완 대책을 내오기는커녕 오히려 규제를 없애버리는 결정을, 어처구니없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한마디로 문 고치라고 했더니 문짝을 뜯어버린 격입니다. 실거주 2년 규제는 문 대통령의 부동산 투기 근절에 대한 강한 의지가 반영된 부동산 정책이라고 정부 여당이 줄곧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1년 만에 투기 규제를 뒤집었다면 사과는 못할 망정 최소한의 설명이나 후속 대책은 내놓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종부세에 무릎 꿇은 것으로도 모자라 집값을 밀어올리겠다는 신호를 부동산 투기 시장에 요란스럽게 깜빡이는 정부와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의 각성을 촉구합니다. 더욱더 속도를 높이고 있는 정부 여당의 부동산 역주행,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역주행의 끝은 낭떠러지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은 부동산 기득권들의 오지도 않을 표심을 잡으려고 애쓸 것이 아니라 부동산 집값을 잡으십시오. 이상입니다.